아우, 왜 그래. <laughs> 어... 그냥 뿌잉뿌잉. 하나, 아이, 둘, 그래. 셋. 뿌잉뿌잉. <laughs> 야, 예. 나하고 살았네. 아, 아. 여러분들. 지금 손담비 작가 누나가 영민이를 조련하는 장면을 아, 보개습니다다 했어. 뿌잉뿌잉 뿌잉 애교에 예, 웨잉 이러고 다 했어 요 약간 군이. 작가 누님 사심인 것 같은데요. 근데 어, 약간 어, 평소에 영민군이 네. 애교가 진짜 없기로 대화했죠. 처음 들었어요. 아유왜 그래 <laughs> 진짜 처음 들어봤어요. 지금 엄청 또 예리한 메시지가 하나 올라왔어요. 네, 네. 뭐 이렇게 영민 광민이는 둘다 주절주절. <laughs> 쌍둥이들은 왜 대처능력까지 똑같냐고 <laughs> 아, 아, 원래 아. 말을 많이 해야 이겨요. 아, 김은선 예. <laughs> 님이 영민구 진짜 하나했어요뭐건 몰라도 예. 너만큼은 좀 괜찮아. 너만큼 뭐요? 안 섹시했어. 그리고 또뭐 2381님께서 여자가 너무 드센 거 같아요. 아 <laughs> 맞아요. 예. 드세요. 자, 좀. 네, 마지막에는 <laughs> 좀 달콤하게 해주세요. 네. 네. 마지막에 좀세지 <laughs> 않게 좀 어, 달콤하게. 마지막 있어요. 한번 가볼까요? 네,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네, 네, 해 상황이 하나 남았어요. 네. 네. 사귄지 22일이 됐어요. 근데 투투데이를 깜빡하고 그냥 넘어가버렸어 이거, 이거 중요한데 투투데이 아유. 중요해 분식집 네. 앞에서 투투데이 꼭 해야 되는데 네, 투투데이 이거 200원 줘야 되는데 아 맞아 200원 어. 아2 0 0 2200원이었는데 어. 아 진짜 어. 다 모아서 분식집 앞에 가서 아, 일단 어. 상황 주시죠 <laughs> 현성 오빠 오빠야 <웃음> 오빠야 서른 <laughs> <오빠네>. 살인데? <laughs> 젖살 안 빠져? <laughs> 오늘 무슨 날인지 몰라? <laughs> 오늘? 오늘... 오늘... 우리 만난지 22일 된 날이잖아 음. 그거 내가 문자로 알려줘야지 알아? 아니? <laughs> 그래? 그럼 뭐 준비했어? 이벤트 같은 거 준비했어? 아니 오빠는 사실 오빠가 50일까지 돈 모으려고 뭐 사줄 거야? <laughs> 기쁨 해봐 기뜸 해줘 기쁨뭐 <laughs> 갖고 싶은 거 있어? <laughs> 어 많아 다 말해. 내가 미시리스트 50까지 적어놨어. 어, 그럼 그 중에서 오빠가 25일 안에 거 오빠 근데 수 있는 왜 이렇게 거... 말 천천히 해? 응? 아, 오빠 원래 말 느리게 하잖아. 오빠 그래서 오늘 뭐 해줄 거야? 지금 음... 알았잖아. 그러면 오늘은. 지금 딱 1시간 남았어. 11시야. 어, 어뭐 할까? 뭐 하고 싶어? 아, <laughs> 아, 뭐야, 이게. 아, 뭐 이게 뭐야. 너무 피해갔다. 아, 연매 좀안됐 선성이가. 뭐야. 진짜 나 기대했는데 진짜 실망감을 아, 알게 되네요. 좀. 누가 나올 줄 알았어요. 자, 근데 이제 한번한번한번 해야 한 돼. 번 한번더한번 더. 자고 한번 더. 현성아, 뭐요? 한번 보여주라. 예. 네. 어떻게요? 네. 네. 여자를 어떻게 거치게 다루나 한 번. 네. 그래. 네. 거치게. 거치게. <laughs> 거치게 가자고요 손상비 작가님을 당황 시켜. 요 아, 이번에 알았어. 우리 아야 컨셉이 또맞초니까맞초니까 맞춰 느낌으로 한번 가봅시다. 알겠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음악 주시죠. 음. 언제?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지? 오늘 투투잖아. 응. 내가 그래서 장미꽃 이벤트도 해줬잖아, 오빠한테. 어 그래. 오빠는 응. 뭐 없어? 나? 나 지금 너랑 나 만나고 있잖아. <laughs> 어. 이게 다야? 응. 뭘더 말해. <laughs> 사랑하는 마음 그 하나면 충분한 거 아니야? 야 멋있다. 와. 뭐 투투야 무슨? 그거 챙겨 뭐해, 그거! 아니, 그래도... <laughs> 아니, 그래도가 아니라... 아니, 그래도. 아니 나 돈도 없는데, 나돈못 버는 거 몰라? 학생 학생! <laughs> 공부하느라고 시간도 없는데 무슨 알바, 알바인데 내가 돈 벌어야 돼. 지금 엄마 나 지금 그냥 억지로 만나주는 거야? 뭐요? 그래서 나 억지로 만나는 거야? 아니, 그거랑은 다른 그거 문제지. 그럴 거 헤어져. 아 잠깐만. 이 나도 내 귀한 시간 내서 지금 오고 만나러 왔는데 지 그게 아니라, 내가 지금... 시간 쪽에서 나도 너 만나고 있는데 나도 지금 오빠 아니, 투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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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투 장미꽃 아니야. 해주려고 와, 나 알바 아, 아, 있어 아니, 아니, 알았어요 알았어요 와. 여러분 알았어요 아 진짜 커플 같아 아, 대박이다 잘 어울리는데, 뭐야 이거 주님? 엄청 잘어울리는데잘 아, 어울려? 아, 진짜 와. 진짜 기대한 만큼 나왔는데 <laughs> <laughs> 너무, 너무 만족스러워요 <웃음> 지금 <laughs> 우영준님이딱 하나 올렸어요 <laughs> 걸어이니까 잘할 줄 알았다 <웃음> 아. <웃음> 잘했어요. 아아 진짜 이게 먹혔습니다. 김유라 님께서 아, 겁나 매력 터지네 지면서 아 예! 뭘더 바래? 뭘더 바래? 사랑하는 마음만 하면 충분하지. 뭘더 아 바래 자꾸. 아 몰뭘더 바래 최고였죠. 시간 쪼개서도 만나는데 뭘더 바래. 아, 최고였어요. 아, 아 대박. 또 마지막으로 3823 님께서 담비 언니 애교 한번 보여 달라고. 어? 예! 예 했고요. 아, 요 어, 야, 저. 보여줘 보여줘 잘 나오세요, 잘 나오세요. 보여줘 마이크 앞에 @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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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@노래 @노래 어, 오빠, 오빠, 한한 응. 오빠 투투 챙겨줘 래 @노래 @노래 노투 @노래 @노래 노이 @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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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달 자 이렇게 상황극이 <laughs> 다 마무리 됐고요 아 그래요 네, 이제 어떤 팀이 또 훨씬 더 슬기롭게 대처했는지 네. 여러분들이 평가해주시면 됩니다 아, 네. 문자는 샵 8002번이고요 네. 단문은 50원, 장문이나 사진 첨부는 100원의 이용료가 아이고. 추가로 부과됩니다 그렇죠? 음. 또 미니로도 많이 보내주세요 음. 네 음. 광민, 광민, 민우 팀이 잘했으면 괌팀. 괌 팀, 괌, 괌, 괌. 현성 영민 팀이 잘했으면 걸그룹 네. 헌터 팀. 아이, 카리스마 아 카리스마 톰. 아, 카리스마 카리스마, 팀. 아, 카리스마 팀. 지금 연기의 혼이 나가는 <laughs> 카리스마 헌터 팀. 말머리에팀 이름을 꼭 적어서 보내주세요. 투표 받는 동안 노래 한곡 듣고 올게요. 아 이맘때쯤 이 노래들은 정말 좋아요. 보이프랜드의 내가 갈게 듣고 올게. 요